작곡가 김민진, 박지현의 음악 인생 비밀 첫 공개. 녹음실에 머물던 그녀, 감정을 터뜨리게 한 그 순간은? 새벽 두 시, 홍대의 낡은 녹음실 복도에서 불빛 하나가 새어나왔다. 스피커 틈으로 흘러나오는 것은 낯익은 트로트가 아니라 피아노와 스트링이 교차하는 미디 데모, 그리고 짧게 끊기는 호흡 소리였다. 문 너머에 서 있던 사람은 미스터트롯 이순수 청년이라 불리던 박지현. 그의 앞에는 악보가 아니라 스튜디오 벽에 붙은 에이포 메모 수십 장이 보였다. 한 번 굴림 일 점 오 초 끝 박자 뒤가 촘촘히 붙어 있었다. 작곡가 김민진은 그 장면을 회상하며 말했다. 노래가 아니라 감정을 쪼개고 있더라고요. 배우가 대본 분석하듯 김민진은 최근 인기 토크쇼 참참참에서 박지현을 감정을 지휘하는 지휘자라 명명했다. 방송이 나가자마자 팬 커뮤니티엔 별표 별표 트로트의 폭풍전야 별표 별표라는 글이 줄을 이었고, 음악 평론 채널들은 별표 별표 트롯 너머로 넘어가는 남자 별표 별표라는 제목으로 분석 영상을 잇따라 올렸다. 사람들은 박지현이 단순히 오디션 프로그램이 배출한 청량한 미소의 신인이 아니라 무언가 더 거대한 파도를 준비 중이라는 사실을 직감했다. 감정을 지휘하는 지휘자 박지현의 치열한 녹음 현장. 실제로 그는 무대 뒤에서 집요했다. 한음, 한숨, 한 떨림을 위해 수십 번 테이크를 갈아엎었고 만족할 만한 녹음이 나오지 않으면 새벽이 끝날 때까지 이어폰으로 자기 목소리를 되감았다. 김민진은 별표 별표 가끔은 이게 가수인지 메소드 배우인지 헷갈릴 정도 별표 별표라고 혀를 찼다. 그렇게 쌓아 올린 디테일 덕분에 박지현의 목소리는 트로트라는 고향을 벗어나도 낯설지 않았다. 최근 그는 드라마 오에스티 가이드 녹음에서 발라드 음역을 깔끔히 소화했고 팝세션과의 협연 리허설에서도 완급 조절을 자유롭게 넘나들었다. 별표 별표 담백한 중음에 한 방울 꺾기를 넣었더니 깊이가 달라졌다. 별표 별표는 엔지니어의 극찬도 덤이었다. 이는 박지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는 별표 별표 진정한 보컬리스트 별표 별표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도화지처럼 어떤 색깔을 입혀도 자신만의 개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새로운 장르에 완벽하게 녹아드는 놀라운 유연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새벽 녹음실에서 홀로 감정을 쪼개고 분석하며 쌓아 올린 그의 노력이 지금의 박지현을 만들었음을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뉴트로트의 서막, 김민진 X 박지현 프로젝트의 가능성. 김민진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갔다. 만약 박지현이 팝 프로듀싱 팀과 만난다면 트로트의 서정, 발라드의 서사, 팝 사운드의 세련됨이 겹치는 뉴트로트가 한국 대중음악 지형을 흔들 거예요. 그의 말에 촬영장은 순간 술렁였다.
팬들도 반응했다. 둘이 만나면 음원 차트 초토화, 오에스티 all kill 예약 같은 댓글이 실시간으로 터졌다. 실제로 소속사 내부에선 김민진 X 박지현 프로젝트 파일이 오고 간다는 후문이다. 아직은 기획 단계지만 드럼 루프 위에 경기민요 구거리를 얹고 후렴에서 트랩 베이스를 살짝 도입하는 퓨전 트로트 발라드가 데모로 완성되었다고 한다. 박지현이 이런 모험을 감행할 수 있는 이유는 분명하다. 그는 무대를 노래 부르는 자리가 아닌 별표 별표 이야기를 상영하는 스크린 별표 별표로 여긴다. 지난 팬미팅 때 그는 야외 무대 모니터에 자신이 기억하고 싶은 순간을 메타포로 삼아 팬들이 보내준 사진을 투사했고 그 위에 생목으로 불고 싶을 때 듣는 노래를 불렀다. 팬들은 자기 추억이 노랫말과 겹쳐지는 순간 울고 웃었다. 무대 조명 한 줄기보다 관객 심장 한 줄기를 먼저 켜는 가수. 팬들은 그를 별표 별표 무대 장인 별표 별표이라 부른다. 김민진과 박지현의 만남은 단순한 협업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계의 새로운 지평을 열 별표 별표 혁신적인 시도 별표 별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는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음악이 가진 본질적인 감동을 극대화하려는 두 아티스트의 예술적 열정이 빚어낼 결과물에 대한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립니다. 철저한 고독 속 감정 데이터베이스 박지현의 보이지 않는 노력. 그러나 화려한 조명 뒤에는 철저한 고독이 있다. 김민진이 전하는 뒷이야기. 지현이는 녹음 끝나고도 스튜디오 불을 끄지 못해요. 다들 퇴근해도 혼자 남아서 출력된 파형을 보며 여기 마음이 안 울었어요. 같은 말을 적어둡니다. 그는 숫자보다 감정, 테크닉보다 울림을 믿는다. 그래서일까? 소속사 에이앤알팀은 그의 가이드 녹음을 별표 별표 감정 데이터베이스 별표 별표라고 부른다. 박자가 아니라 눈물 타이밍, 피치가 아니라 미세 떨림, 리버브 양이 아니라 기억 지속 시간을 기록하기 때문이다. 팬들은 이러한 장인이 호흡 하나 바꿀 때마다 가슴이 들썩인다. 최근 개최된 소규모 팬 쇼케이스에서 그는 클래식 편곡으로 변주한 돌고 돌아서를 불렀다. 피아노 반주 위에 현악 사중주가 깔리자 곡은 칠십 년대 트로트의 향수를 넘어 영화 오에스티 같은 분위기로 변모했다. 관객은 한 소절마다 들숨을 맞추었고 마지막 별표 별표 돌고 돌아서 다시 너를 부른다 별표 별표에서 스트링이 감정을 증폭시키자 자리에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린 이도 있었다. 공연 직후 에스엔에스에는 트로트 발라드 클래식이 한국에서 완벽히 포개졌다. 이게 바로 뉴트로트 같은 리뷰가 넘쳤다.
박지현의 섬세한 감정 표현과 끊임없는 자기 성찰은 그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곡의 별표 별표 영혼 별표 별표를 이해하고 전달하는 별표 별표 진정한 예술가 별표 별표임을 증명합니다. 그의 이러한 노력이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하고 새로운 음악적 시도에도 성공적인 반응을 얻는 원동력이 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본질을 다듬는 장인 정신, 케이팝의 다음 챕터. 김민진과 박지현이 실제로 손을 잡는다면 어떤 곡이 탄생할까? 김민진은 대중이 익숙한 삼바 트로트나 이디엠 트로트가 아니라 아예 구조를 해체하고 다시 조립할 것이라 예고한다. 예를 들어 도입부에는 로파이 필터를 씌운 나일론 기타, 일 절 후렴에서는 국악 장단을 변형한 스냅, 이 절 브리지에서는 일렉 기타 솔로와 고전 현악이 교차하는 식이다. 여기에 박지현 특유의 맑은 고음과 호소력 짙은 저음이 극단 대칭을 이룰 때 그는 트로트 씬에서만이 아니라 월드 뮤직 페스티벌 메인 스테이지에도 설 수 있다는 것. 음악 시장의 레이더도 바삐 돌아간다. 스트리밍 플랫폼 큐레이션 팀은 이미 뉴트로트 퓨전 발라드 플레이리스트를 준비 중이며 에이전시들은 박지현의 차기 앨범 일정에 맞춰 해외 쇼케이스를 검토한다. 별표 별표 케이팝의 다음 챕터는 장르 융합이 아니라 감정 융합 별표 별표이라는 슬로건도 내부 문서에서 포착됐다. 그 중심에 박지현이 있다는 암시다. 물론 과제도 있다. 급격한 장르 확장은 기존 트로트 팬덤의 정체성을 흔들 수 있고 실패할 경우 색깔 잃은 변신이라는 혹평을 받을 위험도 따른다. 그러나 김민진은 단언한다. 음악이 많은 카멜레온이 되려면 변신보다 본질이 먼저다. 박지현은 자기 목소리의 본질을 알고 있다. 그러니 어떤 옷을 입혀도 옷이 그를 잡아먹지 않는다. 실제로 박지현은 차기 프로젝트에 앞서 발성 코치, 국악사범, 영어 가사 멘토 등 다섯 명으로 꾸린 감정 세션 팀을 운영하며 본질을 더 날카롭게 다듬고 있다. 박지현의 음악적 변신은 단순한 스타일 변화를 넘어 그의 별표 별표 음악적 본질 별표 별표를 더욱 깊이 탐구하고 발전시키려는 노력의 일환입니다. 이는 케이팝 시장의 다음 흐름을 주도할 감정 융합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박지현이 한국 대중음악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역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디데이, 새로운 전설의 시작. 지금 우리는 박지현의 커리어 곡선이 U자, U자에서 기호, 상승 그래프로 넘어가려는 순간을 지켜보고 있다. 트로트는 그의 따뜻한 고향이지만 해외 도시의 새벽 공기처럼 낯선 사운드도 이미 그의 폐활량 속에 들어와 섞이고 있다. 다음 앨범이 언제 나올지는 아직 비밀이다.
다만 김민진의 마지막 예고는 분명했다. 우리가 준비 중인 곡 제목은 아직 미정입니다. 다만 코드 진행 첫 마디에 디데이라는 임시 트랙명을 달아뒀어요. 팬들도 시장도 모두 그날을 카운트다운 할 테니까요. 이제 헤드폰을 끼고 플레이리스트 맨 아래에 빈 칸을 남겨두자. 곧 박지현이라는 이름이 트로트 너머 전혀 새로운 태그와 함께 나타날 것이다. 그리고 그날 무대의 조명이 켜지는 순간 우리는 확인하게 될 것이다. 김민진이 말한 감정을 지휘하는 남자라는 선언이 과장도 호들갑도 아니었음을. 전설은 거창한 휘장이 아니라 밤새 연습실을 밝히는 형광등 아래에서 이미 시작되고 있었다. 박지현의 새로운 앨범과 음악적 여정은 단순한 컴백을 넘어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트렌드를 제시하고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별표 별표 새로운 전설의 시작 별표 별표이 될 것입니다. 그의 음악이 앞으로 어떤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줄지 기대하며 그의 행보에 계속해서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구조 해체와 재조립, 김민진이 예고하는 박지현 음악의 미래. 김민진과 박지현이 실제로 손을 잡는다면 어떤 곡이 탄생할까? 김민진은 대중이 익숙한 삼바 트로트나 이디엠 트로트가 아니라 아예 구조를 해체하고 다시 조립할 것이라 예고한다. 예를 들어 도입부에는 lo-fi, lo-fi, 필터를 씌운 나일론 기타, 일 절 후렴에서는 국악 장단을 변형한 스냅, 이 절 브리지에서는 일렉 기타 솔로와 고전 현악이 교차하는 식이다. 여기에 박지현 특유의 맑은 고음과 호소력 짙은 저음이 극단 대칭을 이룰 때 그는 트로트 씬에서만이 아니라 월드 뮤직 페스티벌 메인 스테이지에도 설 수 있다는 것. 음악 시장의 레이더도 바삐 돌아간다. 스트리밍 플랫폼 큐레이션 팀은 이미 뉴트로트 퓨전 발라드 플레이리스트를 준비 중이며 에이전시들은 박지현의 차기 앨범 일정에 맞춰 해외 쇼케이스를 검토한다. 별표 별표 케이팝의 다음 챕터는 장르 융합이 아니라 감정 융합 별표 별표이라는 슬로건도 내부 문서에서 포착됐다. 그 중심에 박지현이 있다는 암시다. 김민진의 이러한 구체적인 음악적 비전은 박지현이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구조 해체와 재조립이라는 파격적인 시도와 감정 융합이라는 새로운 슬로건은 박지현의 음악이 한국 대중음악의 미래를 이끌 중요한 축이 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디데이 카운트다운, 트로트 너머의 새로운 태그. 지금 우리는 박지현의 커리어 곡선이 유자, 유자에서 기호, 기하로 넘어가려는 순간을 지켜보고 있다. 트로트는 그의 따뜻한 고향이지만 해외 도시의 새벽 공기처럼 낯선 사운드도 이미 그의 폐활량 속에 들어와 섞이고 있다. 다음 앨범이 언제 나올지는 아직 비밀이다. 다만 김민진의 마지막 예고는 분명했다.
우리가 준비 중인 곡 제목은 아직 미정입니다. 다만 코드 진행 첫 마디에 디데이라는 임시 트랙명을 달아뒀어요. 팬들도 시장도 모두 그날을 카운트다운 할 테니까. 이제 헤드폰을 끼고 플레이리스트 맨 아래에 빈칸을 남겨두자. 곧 박지현이라는 이름이 트로트 너머 전혀 새로운 태그와 함께 나타날 것이다. 그리고 그날 무대의 조명이 켜지는 순간 우리는 확인하게 될 것이다. 김민진이 말한 감정을 지휘하는 남자라는 선언이 과장도 호들갑도 아니었음을. 전설은 거창한 휘장이 아니라 밤새 연습실을 밝히는 형광등 아래에서 이미 시작되고 있었다. 박지현의 디데이는 단순한 앨범 발매일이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지평이 열리는 날이 될 것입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될 것이며 우리는 그가 만들어낼 뉴트로트라는 새로운 파도가 대한민국 음악계를 어떻게 변화시킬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은 많은 후배 아티스트들에게 영감을 주고 대중에게는 또 다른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이제 막 새로운 장을 시작했습니다. 감정을 쪼개는 아티스트, 완벽주의와 디테일의 힘. 실제로 그는 무대 뒤에서 집요했다. 한음, 한숨, 한 떨림을 위해 수십 번 테이크를 갈아엎었고 만족할 만한 녹음이 나오지 않으면 새벽이 끝날 때까지 이어폰으로 자기 목소리를 되감았다. 김민진은 가끔은 이게 가수인지 메소드 배우인지 헷갈릴 정도라고 혀를 찼다. 그렇게 쌓아 올린 디테일 덕분에 박지현의 목소리는 트로트라는 고향을 벗어나도 낯설지 않았다. 최근 그는 드라마 오에스티 가이드 녹음에서 발라드 음역을 깔끔히 소화했고 팝 세션과의 협연 리허설에서도 음정 조절을 자유롭게 넘나들었다. 담백한 중음에 한 방울 꺾기를 넣었더니 깊이가 달라졌다는 엔지니어의 극찬도 덤이었다. 이러한 박지현의 완벽주의와 감정 표현에 대한 집념은 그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음악적 디테일을 통해 듣는 이에게 깊은 감동을 전달하려 노력하는 별표 별표 진정한 아티스트 별표 별표임을 보여줍니다. 그의 목소리가 장르의 벽을 넘어 다양한 음악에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는 것은 철저한 자기 분석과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 감정을 쪼개고 재조립하는 경지에 이르렀기 때문입니다. 김민진 엑스 박지현, 뉴트로트의 탄생 예고. 김민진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갔다. 만약 박지현이 팝 프로듀싱 팀과 만난다면 트로트의 서정, 발라드의 서사, 팝 사운드의 세련됨이 겹치는 뉴트로트가 한국 대중음악 지형을 흔들 거예요. 그의 말에 촬영장은 순간 술렁였다. 팬들도 반응했다. 둘이 만나면 음원 차트 초토화, 오에스티 all kill 예약 같은 댓글이 실시간으로 터졌다.
실제로 소속사 내부에선 김민진 X 박지현 프로젝트 파일이 오고 간다는 후문이다. 아직은 기획 단계지만 드럼 루프 위에 경기민요 구음, 구음을 얹고 후렴에서 트랩 베이스를 살짝 도입하는 퓨전 트로트 발라드가 데모로 완성되었다고. 박지현이 이런 모험을 감행할 수 있는 이유는 분명하다. 그는 무대를 노래 부르는 자리가 아닌 이야기를 상영하는 스크린으로 여긴다. 김민진과 박지현의 만남은 단순한 협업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장르인 뉴트로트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뿌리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사운드와 다양한 장르의 요소를 결합하는 시도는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하고 더 넓은 대중에게 어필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박지현이 가진 별표 별표 이야기를 상영하는 스크린 별표 별표로서의 무대 철학은 이러한 실험적인 시도에 깊이와 의미를 더하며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종합예술인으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무대 장인의 고독, 감정 데이터베이스와 눈물 타이밍. 지난 팬미팅 때 그는 야외 무대 모니터에 자신이 기억하고 싶은 순간을 메타포로 삼아 팬들이 보내준 사진을 투사했고 그 위에 생목으로 불고 싶을 때 듣는 노래를 불렀다. 팬들은 자기 추억이 노랫말과 겹쳐지는 순간 울고 웃었다. 무대 조명 한 줄기보다 관객 심장 한 줄기를 먼저 켜는 가수. 팬들은 그를 별표 별표 무대 장인 별표 별표이라 부른다. 그러나 화려한 조명 뒤에는 철저한 고독이 있다. 김민진이 전하는 뒷이야기. 지현이는 녹음 끝나고도 스튜디오 불을 끄지 못해요. 다들 퇴근해도 혼자 남아서 출력된 파형을 보며 여기 마음이 안 울었어요. 같은 말을 적어둡니다. 그는 숫자보다 감정, 테크닉보다 울림을 믿는다. 그래서일까? 소속사 에이앤알팀은 그의 가이드 녹음을 별표 별표 감정 데이터베이스 별표 별표라고 부른다. 박자가 아니라 눈물 타이밍, 피치가 아니라 미세 떨림, 리버브 양이 아니라 기억 지속 시간을 기록하기 때문이다. 팬들은 이러한 장인이 호흡 하나 바꿀 때마다 가슴이 들썩인다. 박지현의 무대 장인으로서의 면모는 그의 철저한 자기 성찰과 고독한 노력에서 비롯됩니다. 감정 데이터베이스라는 표현은 그가 음악을 단순히 기술적인 행위가 아닌 인간의 감정을 탐구하고 재현하는 예술의 영역으로 여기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깊이 있는 접근 방식 덕분에 그의 음악은 듣는 이의 마음을 움직이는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됩니다.